예, 지금 저녁 10시인데, 아우, 여기 캘리포니아 집들이 안 좋은 게 뭐냐면 단열이 잘 안 돼 있어요. 춥지가 않으니까. 그리고 지금 내가 있는 집이 오래된 집이라서 그런지 이 천장이 후끈후끈 하더라고요. 그 얘기는 뭐예요? 천장에 단열재가 안 들어갔다는 얘기예요. 너무 더워가지고 잠깐 나와서 오늘 막 90도 이상으로 올라가더라고요. 뭐 실험실에서 계속 오피스에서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일찍 나와서 5시 반 예배 드리고 그리고 집에 가서 이제 좀 있는데 어우, 너무 더워서 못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우, 이제 ventilation 밖에는 그래도 좀 시원한데 그래서 창문에다가 넣을 거 요거 간단하죠. 뭐 25불, 20불 조금 넘는 거 그냥 싸구려 하나 샀어요. 저런 것도 비싼 거 사면 또 짐이에요. 에어 컨디셔너 사는 것도 또 짐이고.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sparkling 음료수, 예, 칼로리 10칼로리 캔디 하나죠. 1리터. 아우, 우, 아이, 아이고, 단단하게도 넣어놨네. 아우, 날씨가 더우니까 사람들이 다 훌러덩훌러덩 다 벗고 다니더라고요. 특히 여기 캘리포니아 특징, 여자들은 다 배꼽 내놓고 다니는 거, 설사하게. 오늘 그래도 뭐야, 최종적으로 허가가 떨어져서요. 실험실 사람들 뽑는 거 박사과정 박사학위 받은 사람 2명하고 석사학위 받은 사람 2명 이제 승인 떨어져서 이제 알려주려고요. 그 친구들 좋아하겠죠. 시간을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. 3주 이상을 기다리게 했으니. 아, 너무 여기 시스템 자체가 너무 bureaucracy도 심하고 느려도 느려도 너무 느려요. 날씨가 이게 오히려 따뜻한 게 좋아요. 난 따뜻한 게 더 좋아요. 이상으로 이제 집으로 가야 되겠죠? 이제 다 마셨고. 예, 이상입니다.